살짝 비가 내리고 있는 아침입니다. 비 오는 날 숲 산책은 또 그 나름의 운치가 있죠. 아침부터 우산을 받치고 지금 나왔는데요. 계곡가에 이 개울물에 빗방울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동심원을 그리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여기 앞에 가만히 서 있습니다. 비가 막 후두둑 후두둑 막 거세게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지금 살짝살짝 떨어지고 있어서 그런지 요 똑똑 떨어질 때마다 이 동심원들이 너무 예쁘게 그려지네요. 아, 예뻐. 비 오는 날의 산책은 또 이런 맛이 있죠. 평소에는 볼 수 없었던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다는 거. 여기가 지금 발 담그는 데크예요. 이렇게 앉아서 발을 담글 수 있는 그런 곳인데, 비 오는 날 앉지는 못하지만, 그리고 계곡가에 잔잔하게 지금 꽃 향유들이 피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낮게 아주 잔잔하게 마치 여름의 마지막 불꽃을 태우듯이. 이제 가을 접어드니까 숲의 모습들이 많이 변화가 있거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는 여기 무슨 나무인지 혹시 아시겠나요? 숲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치 굵은 밧줄을 이렇게 꼬아서 올라가는 듯한 아주 섬세한 무늬가 나는 이 나무는 시무나무입니다. 시무나무. 춘천에 가면은 스무숲 성당이라고 있잖아요. 이제 스무가 지금 시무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정표라던가 길이 측정하는 그런 이정표가 따로 없었으니까 이제 20리 스무나무, 50리 오리나무 이런 식으로 나무를 심어서 대충의 거리를 짐작하게 했던 그런 나무예요. 언젠가 스무숲 성당에 가서 이 시무나무들을 보고 싶네요. 자, 여기 저는 이 시무나무의 이파리가 너무너무 귀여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사실 시무나무들이 벌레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파리가 거의 남아나지 않을 정도로. 그런데 지금도 보시면 이 큰 잎과 작은 잎들이 막 섞여서 이렇게 막 나죠. 작은 잎들 보면요, 이 결각의 무늬가 톱니처럼 뾰족뾰족한 것도 아닌 것이, 예, 톱니가 있긴 한데 그 톱니들이 약간 몽톡몽톡하다고 그래야 되나요? 마치 그 벚나무의 결각들은 결각 옆에 것들, 제가 지금 우산도 잡고 있지 이걸 들고 있지 하니까 가리킬 수가 없네요. 네, 옆에 이제 무늬들, 잎 옆에 무늬들, 그걸 결각이라고 하는데, 벚나무 같은 경우에는 아주 일정하게 뾰족뾰족한 그 느낌이고요. 얘는 마치 어린아이가 잘못 그린 그런 결각의 무늬? 약간 서툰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어린아이의 마치 손을 보는 듯한, 네, 그런 느낌을 가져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laughs> 결각이 몽톡몽톡해가지고 아주 귀엽습니다. 시무나무는 이렇게 보시면 약간 가지가 마치 가시처럼 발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게 특징이에요. 여기 지금 열매도 맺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이렇게 보시는 게 열매고요. 좀 가시처럼 보이는 데가 없나? 요렇게 위에 보시면 약간 이렇게 삐죽삐죽하게 가시처럼 이렇게 발달한 느낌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어떤 시무나무는 이렇게 가서 보면 진짜 가시처럼 찔리기도 하거든요. 저는 이 숲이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렇게 딱 일정하게 마치 밧줄을 꼬듯이 올라가는 이 느낌이 지금 이끼가 껴있는 그런 모습인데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 보시면요. 여기 앞에 보이는 나무는 귀룽나무예요. 이 귀룽나무는 이제 봄에 숲에 3월 초? 이렇게 숲에 나오면 제일 먼저 잎이 나는 그런 나무죠. 그래서 정말 봄이 왔구나라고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나무인데, 역시 봄에 제일 먼저 피니까 제일 먼저 잎이 지고 있죠. 다른 누구보다 일찍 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나무의 그 잎이 지는 느낌을 딱 보시면요. 어느 잎이 제일 먼저 질까요?
그렇죠. 이 나무 맨 윗부분을 보시면 아직 잎이 남아있죠. 아직도 이제 광합성을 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랬는데 이제 다 떨어질 준비를 거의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아래쪽엔 다 떨어졌잖아요. 이건 그늘에 가려 있으니까 어떤 광합성이라든가 영양분을 만드는 역할을 위에 잎들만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래쪽 잎들, 그 속에 있는 잎들, 그런 잎들부터 먼저 지고 바깥쪽에는 아직 남아있잖아요. 가지 끝에. 그죠? 그래서 잎이 지는 원리를 보면 그 그늘 아래 속으로 갈수록 잎이 빨리 떨어지고요. 바깥쪽에 맨 위에 애들이 제일 늦게 떨어집니다. 햇볕을 가장 받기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이죠. 네, 나뭇잎들은 이제 가을이 와서 자기 몫의 일을 다 끝낼 때까지 아주 열심히 자신의 몫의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벚나무예요. 벚나무도 이제 귀룽나무만큼은 아니지만 빨리 잎을 내는 나무에 속하죠. 빨리 꽃을 피우고 그래서 다른 누구보다 또 빨리 물이 듭니다. 전 책에도 이제 썼는데 이 벚나무 잎을 보면은 노란색, 황금색, 갈색, 붉은색, 주홍색, 네, 온갖 종류의 그 물이 다 들죠. 그러니까 여러 종류의 그런 색감이 다 드는 그런 단풍잎이라서 저는 벚나무의 단풍을 정말 좋아합니다. 요게 그 정독도서관에 가면요, 그 푸른 잔디밭 그쪽으로 해서 이 벚나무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 푸른 잔디에 그 벚나무 잎이 떨어진, 단풍이 떨어진 그 모습은 정말 몇 년이 지나도 잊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장면으로 기억이 나고 있어요. 이제 아주 작은 새콩 덩굴들도 이렇게 빛이 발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덩굴들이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는 이 느낌, 가을빛을 더하고 있죠. 새콩 덩굴은 얼마 전에도 소개시켜드렸는데 이렇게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콩 같은 콩꼬투리를 달았죠. 그리고 이쪽에 얘는 원예용으로 된 키우는 쑥부쟁인데요. 이게 카메라로 찍으니까 그 느낌이 좀 덜한데 약간 청색빛이 돌아요. 그래서 청화 쑥부쟁이라고 하는, 그래서 이렇게 딱 보면은 분명히 쑥부쟁인데 산에서 그냥 자생하는 이런 빛깔은 아니어서 도대체 누굴까 했더니 청화 쑥부쟁이입니다.
가을엔 이 여릿여릿한 국화들의 향연이 너무 예뻐요. 자, 여기는 목수국이에요. 제법 운치 있죠, 색감이. 정말 가을빛을 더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 저 닭은 <laughs> 정말 쉴 새 없이 울어대네요. 네, 이렇게 목수국이 있는 풍경인데, 목수국은 이제 처음에 자라다가 이렇게 고개가 팍 꺾어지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처음엔 별로 안 예쁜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고개 숙인 상태에서도 어떤 완전한 균형 감각? 네, 완전한 균형 감각을 보여준다고 할까요? 요 모습 자체로 너무 예뻐요. 여기 안쪽에 지금 열매가 익어가고 있는 모습. 네, 이 바깥쪽에 크게 보이는 거는 갓꽃이고요. 이 안쪽에 이제 실제로 꽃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열매가 맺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 모습 참 예쁘죠? 그리고 옆에는 목련나무인데 지금 열매가 지금 빨갛게 익어 있는 게 보이는데 너무 높아서 잘 확인을 하실 수 있으려나? 저쪽에 빨갛게 보이는데 열매가. 잠깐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약간 열매가 초록색 잎들 사이에서 뭔가 빨간 게 보이시죠? 네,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 겁니다. 네. 비 오는 날의 아침 산책길이었습니다.